기술원은 2월 9일까지 도내 23개 시군 3만 2천 명의 농업인을 대상으로 287회에 걸쳐 2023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을 실시합니다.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은 새해 영농계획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농업 여건 변화에 따른 새로운 농업 정책 설명, 작목별 핵심 기술 등을 교육하기 위해 해마다 시군에서 실시하는 농업 전문 교육입니다. 올해는 지역 실정에 맞게 지난해 12월부터 진행돼 2월까지 중점적으로 추진됩니다. 교육은 지역 농업 특성과 농업인 수요에 맞는 기술 교육 과정을 운영하며 경북농업 대전환 홍보, 공익직불제 의무교육 안내, 농산물 안전관리 등 농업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 교과목 특성에 따라 과정별 2시간에서 5시간으로 편성해 진행되고 있으며 교육기간 중 다루지 못한 기술은 수요에 따라 연중 실시할 계획입니다. 기술원은 이달 중 교육장을 직접 방문해 경북농업 대전환, 농정시책 등을 홍보하고 여론 청취, 우수 사례 등을 발굴할 계획입니다.